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일 제삼십오 대 프랑스 한인회는 이 년간의 임기를 얼마 안 남기고 정기총회 및 제삼십육 대 새로운 한인회장 선거를 치르는 행사를 가졌습니다. 구독 꼭! 좋아요 꼭! 코로나로 인해 참석 인원을 이십 명 미만으로 제한하였던 관계로 오늘 참석자는 한인회 임원진과 선거관리위원단, 신임, 대사진 및 삼십육 대 한인회장 입후보자 등 주요 관계자만 참석하였고 선거 진행 상황은 유튜브로 생중계가 되었습니다.
삼십 대, 삼십육 대.
삼십육 대.